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자, 오랜만에 만나 뵙는 코너 할타님의 부동산 팁스입니다. 예, 오늘은 어떤 팁으로 또 이야기를 풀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할타님 모셨습니다.
像一棵海草，海草，海草，海草。
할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뭐 어떤 내용입니까?
예. 오늘은 4월 12일 날, 2024년 4월 12일이죠.
네, 네, 네,
4월 12일 날 추적 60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혼돈의 재건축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한번 했습니다.
네네, 예, 네네,
그 방송을 했는데 그 방송이 좀 이슈가 됐어요.
오,
아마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그 방송을 대부분 보셨을 겁니다.
어,
뭐 보셨던 또 재건축에 관심 없으면 또 안 보셨 한데 그 방송을 보고 저도 이제 그 방송을 보고 좀 깜짝 놀란 부분도 있고 <laughs> 예, 깜짝 놀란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 방송을 조금 해설을 좀 해드려야 되겠다.
음, 예, 예, 네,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네, 음,
그리고 이 방송을 해설도 하고, 그러면 이 방송을 보고 우리 같은 이제 부린이들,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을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 또는 현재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 분들은 어떤 식으로 그러면 이 사업을 운영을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될지, 그걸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이걸 어떤 코너에 살까 고민하다가 야, 이건 팁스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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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어, 네, 네, 음, 음, 네네.
<laughs> 그래서 이 팁스로
하하하하. 아, 이 내용, 예, 내용이 굉장히 흥미롭고 재밌습니다.
예.
하나씩 이야기를 해볼까요? 추적 60분, 4월 12일 방송이었죠.
예. 예, 예, 예.
근데 방송 내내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할타님의 <laughs> 주옥 같은 이야기 하나하나가 다 나와가지고 저는 너무 놀랐거든요.
예.
이 내용을 좀 여러분들께 알리자 했는데 할타님 되게 부끄러워했어요. 이거를 그냥 넘어가자, 어차피 다 봤는데 넘어가자 이러는데 아니다. 요거는 팁스에서 다시 한번 새기고, 그리고 할타님이 또 할스트라다무스 아닙니까? 미리 예견했던 그 이야기들 끄집어내서, 억지로 끄집어내서 방송을 하자 제가 꼬셨습니다. 그렇죠, 할타님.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어쨌든 그 내용 한번 또 이야기를 하죠.
예. 예. 오늘 방송의 내용의 많은 부분이 제 자랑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 자랑이 꼴보기 싫다, 아, 할타 저 자랑하는 거 듣기 싫다 하면은 언제든지 패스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예.
자랑 안 하려는 거 제가 억수로 끄집어냈어요. <laughs> 하자고.
예.
예, 어쨌든 너무 내용이 재밌으니까 계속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추적 60분의 방송의 큰 틀이 뭐냐면 공사비가 너무 올랐다는 겁니다.
예. 네네.
공사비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조합원들의 추가분담금이 폭탄급으로 딱 증가가 되는 바람에 조합원들이 감당을 못해서 뭐 파산을 하니 뭐 부도가 나니 뭐 그런 내용입니다.
예, 예. 네. 오. 오.
그래서 재건축 조합원들이 너무 힘들다.
음. 음.
그리고 시공사가 뭐 말을 바꿨니, 약속을 어겼니?
아, 예, 예.
그런 내용이 대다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한번 제가 언급을 하면서 시작을 하겠는데, 제가 그동안 방송에서 수차례 얘기를 한 부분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아, 놀라웠어요, 저.
예.
깜짝 놀랐잖아.
예.
<laughs>
영상을 그동안 꾸준히 말했던 부분이 이제 이 추적 60분에서도 그대로 나왔는데, 우리가 머리가 다 굳어가지고 옛날 거는 다 기억을 못 하는데, 최근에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한 걸 보니까 이 방송이 4월 12일이니까 그 전에, 방송 전에 이제 얘기했던 게 요렇게 이제 방송에 나왔습니다.
예, 예. 네네네. <laughs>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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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블디님이 이제 이 자료화면 띄워주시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공사에서도 공사비도 많이 달라할 거거든.
많이 나가겠죠?
공기가 들어가면 공사비도 많이 달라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그것도 협상 잘해야 된다.
<laughs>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예, 변호사 사무실하고 계약을 해서 아마 뭐 계약돼 있을 겁니다.
독소 조항 있는지 잘 봐야 한다. 예.
다 변호사님들 한 100명 불러가지고 <laughs> 예, 100명 불러가 한 명당 한 줄씩 검토해라.
철저하게.
<laughs> 예, 뭐 그 정도는 좀 오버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서 검토해서 최대한 방어를 잘해야 된다.
<laughs> 예. 예. 아.
그렇게 되면 최고 좋죠.
그래야 되네요.
외관도 멋지고 공사비도 절감하고 그러면 예, 정말 좋으니까.
그러게요.
시공사 선정 때 우리가 막 공사비 얼마 이라면서 막 그렇게 발표를 하잖아요.
예. 맞아. 네네.
공사비 얼마 해주겠다, 뭐 어떻게 뭘 해주겠다, 뭘 해주겠다 하는데 그게 막상 착공 시점에 다가오면 그게 바뀌어버려.
어. 예. 네. <laughs>
본계약도 해야 되고 다시 공사비를 협상을 해서 본계약을 다시 하거든요.
네. 예.
착공 시점에 본계약을 하는 거지.
네.
그래서 그때 공사비를 또 올리고 하는데 과거랑 착공이랑 또 갭이 있으니까, 시간적인 갭이 또 몇 년 있으니까 공사비는 바뀔 수가 있다.
네. 예. 그렇죠. 어.
그거를 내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또 여기서 하고 싶은 말도 하자면, 조합에서 본계약을 할 때 시공사들하고 이렇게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그렇죠.
그러면 조합의 조합장님이야 이사님들은 동네 주민들이라서 잘 몰라 솔직히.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시공사는 베테랑이잖아요.
완전 베테랑이죠.
완전 베테랑이지.
예.
그 사람들하고 같이 계약을 하면 잘 모르니까 끌려다닐 수도 있는데, 그러면 결국 이제 잘 모르니까 그 일 봐주시는 뭐 정비업체나 그런 분들한테 좀 검토해봐라 그렇게 지시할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형 로펌에다가 의뢰를 좀 해봐라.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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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네네. 아, 돈 몇 푼 좀 들여도 그거 이상은 뽑을 수 있다.
돈 들여도, 그래, 돈 들여도 이거를 과연 이 계약서가 우리한테 우리 조합에 불리한 게 없는지 독소 조항이 없는지 그런 거를 좀 꼼꼼하게 살펴볼 수 있는 변호사 그 법무법인에 의뢰를 해서, 보통 그렇게 의뢰를 하면 대형 로펌 같은 경우는 계약서 검토 한 개 하는 데만 해도 몇 억 들 수도 있거든요.
예. 예. 아, 아. 어. 예. 예. 어, 어. 네네네. 예. 어, 어.
몇 억 달라 할 수도 있어.
예.
그거 좀 쓰자.
그 서브로 해서 몇십억을 할 수 있고, 몇백억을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아까워하지 말고 제발 검토해보자.
예, 예. 어.
그렇게 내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공사가 공약을 하고 입찰을 해서 선정이 됐는데, 그때 선정된 거랑 본계약이랑 지금 아직 사업시행인가도 안 났기 때문에 앞으로 사업시행인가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관리처분인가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주 철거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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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단계가 많이 남았어.
어.
그래서 앞으로 언제 될지 몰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예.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많이 걸리겠죠.
그 시점에 갭이 있다는 거지.
어.
그래서 본계약할 때 이주 철거를 다 하고 공사비 협상도 다시 해야 되거든요.
네. 아. 예.
이미 이 GS건설에서 얘기를 했어.
네네.
물가 인상분만큼은 공사비를 더 올려 받을 수도 있다.
네네. 어.
그래서 공사비 협상을 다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때 여러 가지 이런 공약들도 계약서에 다 넣어야 돼.
예. <laughs> 그렇지요.
관리처분 다 나고 이주 철거 다 하고 나서 본계약할 때 시점이랑 지금 시점이랑 또 갭이 있으니까 본계약할 때 잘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라.
네. 네. 예. 네. 공약 걸었던 거 다 꺼져버려야겠네.
예, 다 잡아놔야 된다. 예, 예, 예.
너네 이렇게 말한 거 확약시켜라.
그렇죠. 예, 그렇게 이제 하셔야 되고.
까먹으면 안 되겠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이 계약서를 내가 검토해 보시라고 얘기한 게 그 법률 용어가 정말 어렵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역시. 예, 예.
계약서에 애매하게 적어놨나.
두리뭉실하게.
근데 이게 법률 용어다 보니까 잘 몰라.
아.
예. 그래서 그거를 항상 얘기하지만 돈 좀 써서 변호사님 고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안 맞겠냐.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요런 이야기를 했네.
<laughs>
야, 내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예.
그래서 이 추적 60분 보다가 화들짝 놀래가지고, 야, 할타님, 이 내용이 이렇게 나왔어요.
예.
<laughs> 한번 이야기를 나눴는데, 야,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리뷰하고 제가 설명을 좀 곁들이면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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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시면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시공사 선정 때 공약이랑 막상 본계약 때 실제로 이제 공사 협상을 해가지고 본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때랑 자꾸 말이 바뀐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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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거를 꼼꼼하게 다 계약서에 집어넣어야 된다. 뭐 그런 말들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 착공일까지 물가 인상에 따른 공사비 인상 없음, 실착공 이후에도 공사비 인상 없음, 요렇게 공약을 하는 거죠.
예. 네. 네네. 요렇게 못 박았네. 예.
시공사 선정할 때 우리 시공사 선정해 주면 물가가 아무리 인상을 해도 공사비 인상 없겠다.
예. 오. 없다.
그리고 착공을 해도 그 이후에 인상 없다.
오. 인상 없다.
이렇게 못 박아놨습니다.
와. 못 박아놨네. 예.
그러면 보통 조합원들은 다 이걸 믿게 되죠.
믿죠, 믿죠.
예.
저렇게 크게 적어놨는데.
예, 그리고 뭐 분담금 걱정 없다. 뭐 추가 분담금, 뭐 이주비 그런 거 다 걱정 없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다 공약을 합니다.
그러네요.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공약을 해요.
네네. 예. 예.
그리고 이 조합에서는 어떤 행동을 했냐.
예.
너무 공약한 거 무조건 다 지켜라.
예. 예, 예.
그래서 사인해라.
사인해라.
공약한 거, 자, 도장 찍어라.
예.
막 아마 그렇게 요구를 했는가 봐.
그렇죠.
못 믿으니까.
못 믿으니까.
야, 공약한 거 그대로 다 지킬 수 있냐 하면은 시공사에서 당연히 지킨다 하지.
지킨다.
아, 우리 못 지킵니다 하는 시공사가 어디겠습니까?
예. <laughs> 책자까지 만들어 놨는데.
지킨다 하지. 그러니까 조합원들한테 막 책자도 배포하고 홍보를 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자, 지켜라 하니까 조합에서 그럼 도장 찍어라 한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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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믿겠다.
못 믿겠다. 도장 찍어라 한 것 같아.
어디다가요?
그래서 이 보면 도장 다 찍어놨어.
아, 책자에다가 이 내용들 확인했다고 도장.
예. 확인했다고. 지키겠다. 그래서 대표이사 도장도 찍고, 뭐 관리소장, 뭐 대표이사, 현장 관계자들 다 찍었겠죠.
예, 예.
이래 막 찍었어.
아, 한 장, 한 장 한 장 다 찍었네.
한 장 한 장 다 찍었어. 그래서 안심을 시키는 거지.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네네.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laughs> 이거는.
아, 도장을 찍는다 해도 효력이 없는데 그냥 막 일단 도장을 찍으면 마음이 놓이니까.
이거 아무 효력이 없어요. 그냥 효력이 없는 거를 알면서 시공사를 찍어주는 건데, 자, 조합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조합은 조합장도 다 어르신이고 그 동네 어르신들이야.
예. 예. 어르신이고.
그리고 조합의 이사 감사들도 다 그 동네 사람들이거든요.
맞아요. 아, 전문가들이 아니죠.
잘 몰라. 전문가들이 아니에요.
아,
그래서 이런 게 당하는 거야.
야, 어.
시공사는 베테랑들이거든.
완전 여기는 빠삭한 사람들 아닙니까?
도장 찍어주기 전에 시공사 법무팀한테 안 물어봤겠습니까? 이 도장 찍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
어, 어,
법무팀에서 그 법적 효력이 없으니까 마음대로 찍어주십시오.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을 거거든요.
아, 예, 예, 어, 어,
그러면 찍으면서 우리 이거 찍어주지요. 우리 찍어주니까 우리 믿지요. 우리 분명히 지킬 거지요. 하면은 조합에서 다 넘어가거든요.
아, 하나하나 지키겠습니다 하면서 도장 찍었네.
그런 겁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시공사는 베테랑이고 조합원의 임원들이나 조합장은 잘 모르니 항상 변호사를 끼고 있어라.
예, 음, 예, 예. 아, 그 말이구나.
변호사 군단을 꾸려라. 제가 어떤 영상에서는 계약서 한 줄당 한 명씩 검토해라.
예, 예. <laughs> 예.
변호사 100명씩 불러라. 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했냐.
음, 네.
이렇게 다 찍고 나서도 결국 본계약할 때 이걸 다 뒤집어 버려요.
아,
뭐 물가 인상에 따른 공사비 인상 없음 그렇게 해놓고 막상 본계약할 때 되면은 공사비를 대폭 올려버려.
예, 예. 음, 그러네요.
약속을 완전 어기는 거지. 어기는 건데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예. 그 문제 아닙니까?
제가 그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네.
설명드리겠는데, 자, 이분들은 시공사 입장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시공사 입장에서도 좀 당연한 거예요.
네네. 예.
왜냐하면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
너무 많이 올랐어.
인건비, 자재값이 최근에 몇 년 동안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에 예전에 그 계약했던 시공사 입찰했던 그 공사 단가로는 공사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네네. 음, 네네. 아, 단가가 너무 높아져 버렸네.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공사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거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시공사 입장에서는 공사하면 무조건 이거 엄청난 손해인데 삽을 뜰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응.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시공사에서도 공사비를 올릴 수밖에 없어.
음, 음,
근데 이 공사비를 올리는 게 적정하게 올렸느냐, 안 그러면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렸느냐, 그런 문제가 있지.
예, 예, 예. 어, 어, 그럴 수 있지. 어,
공사비 자체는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네네네.
그래서 시공사 입장에서도 보면은 그 금액으로는 사실 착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예.
너무 낮아.
자, 기가 막힌 걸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
여기가 무슨 계약서냐면 공사 계약서인데, 자, 보면은 18년이죠.
예, 예,
아마 이 시공사가 선정되고 착공하기 전에, 한참 전에, 지금 이제 24년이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와, <laughs> 예,
그러니까 아마 한 5, 6년 전에 계약서를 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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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약서에 뭐 어떻게 적었냐.
아, 계약서 내용이네요, 이거.
자, 계약서 내용입니다.
예.
자, 실착공일 이후 변동 없는 확정 공사비로 한다.
어, 적어놨네.
계약서에 못 박아놨어.
못 박아놨네.
변동이 없다.
예,
자, 평당 510만 원으로 하겠다.
예, 예.
근데 요즘 뭐 공사비 다 800만 원, 900만 원 900만 원 하지 않습니까?
어, 800만, 900만 하는데. 예, 예.
근데 여기는 510만 원으로 해서 변동 없이 하겠다.
음, 어, 적어놨네요, 계약서에.
이렇게 못 박아놨어, 계약서에. 예, 계약서 못 박아놨어.
예.
그런데 여기 시공사가 계약서에 못 박아놨는데도 불구하고 공사비를 엄청 올려버렸어.
그런데, 네. 어, 어, 계약서에 이렇게 적혔는데, 음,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반발하는 거예요. 그런데 계약서에 적혀져 있는데도 그럼 계약을 어긴 거냐?
어,
제가 항상 또 영상에서 얘기했지만 그 꼼수가 있다, 독소조항이 있다라고 독소조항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독소 조항, 맞아요. 네네.
그래서 그 독소조항을 파악을 해야 된다.
예.
변호사한테 수억을 들이서라도 돈을 좀 써서라도 그 독소조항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수차례 말씀드리는 게 이겁니다.
예. 음. 음. 예.
자, 여기 보면 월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변경 이렇게 해놨지 않습니까?
예, 예. 어? <laughs> 이거 뭐야, 갑자기?
그러면 이게 상승되는 거예요.
어. 어.
앞에 조항에는 변경 없다 해놓고 박아놓고 여기는 상승률을 반영하여 변경한다고 해놨어.
예. 변경 없다 박았잖아. 어.
예.
와, 이거 뭐죠?
그래서 이 문구로 아마 변경이 가능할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시공사들이 계약을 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야. 예. 예, 예.
자, 조합장님, 우리 변경 없다라고 분명히 적어놨죠.
예. 음.
도장 찍으시면 됩니다. 이래 해놓고 이걸 감춰버려요. 얘기를 안 해버려.
아, 이래 기니까 계약서가 엄청 많잖아.
엄청 많지. 수십 장이 되지, 계약서가. 수십 장이 되니까.
아, 이래 쭉 보여주면서 여기 딱 끄면서 요 변경 안 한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적으면 됩니다, 이제.
그렇지. 그렇게 이게 독소 조항이 숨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계약 찍는 거예요.
이게 숨어 있는지 모르고. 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뒤통수를 맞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제발 좀 돈을 써라.
어, 걸러내라.
독소 조항 이거 다 걸러내라. 자, 이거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여 변경한다고 그래도 나름 알아듣기 쉽게 적어놨어.
예. 음.
근데 어떤 계약서는 정말 어렵게 적어놨어.
<laughs> 예.
뭐 에스컬레이터류를 반영하여 뭐 어쩌고저쩌고 막 정말 고급 용어를 써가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게 적어놨어.
아, 어, 아, 못 알아듣게.
그렇죠. 보통 사람들은 법률 용어를 잘 모르니까 못 알아듣게 적어놨어.
네. 어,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변호사를 써야 된다. 돈을 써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음, 네네네.
예.
아, 그러네요.
이런 독소 조항이 있어요. 요것 때문에 공사비를 올릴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아, 그렇구나.
예. 예. 두 번째 주제가 또 제가 항상 얘기했던 거지 않습니까?
예.
앞으로 공사비가 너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이제 고급화 안 할 거다.
음, 음, 예, 예.
가성비 위주로 갈 거다.
그래, 맞아요.
여기 보면 또 그 내용이 나와요.
예, 예.
과거에는 명품 아파트에 무게가 실렸지만 갑자기 공사비가 오르니까 조합원들이 놀라가지고 <laughs> 명품 아파트가 아니라 공사비 절감에 무게 실린다.
음, 음. 예. <laughs> 예. 아, 너무 비싸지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명품 아파트에서 공사비 절감으로 간다.
아, 예, 예.
예. 뭐 제가 이것도 계속 얘기한 부분이죠.
예,
제가 지금도 제가 이것도 얘기한 부분이죠 라고 얘기하는 게 다 자랑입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이미 이야기했던 거.
아, 이야기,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야기 다 했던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너무 고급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어, 어, 맞아.
예, 지금 뭐 시공사 선정하고 뭐 고급화로 가니 하이엔드로 가니 뭐 삐까번쩍하게 만드니 그게 다 의미가 아마 없을 겁니다.
예.
예, 나중에 막상 공사비 청구서를 받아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네. 네. 예. 아, 내가 감당을 못 하는데.
조합원들이 감당을 못할 거예요.
어.
그러면 다시 가성비 위주로 야야야 이거 빼고 그냥 판넬 시트만 조금 붙여가지고 커튼 롤링만 조금 하고 조금 가성비 위주로 가자.
아, 어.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 그러자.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을 겁니다.
의견이 많이 나오겠죠. 너무 비싸지니까.
그렇습니다. 예.
야.
자, 여기 남양주 이 아파트 시공사 변동 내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여기 보면 12년도에 건설사를 해지하고 새 건설사를 선정을 했는데 또 해지하고 또 해지하고 또 해지하고 계속 해지를 하는 거죠.
예, 예, 예. 이거 뭐야? <laughs> 예, 예. 오! 계약했다 해지하고, 계약했다 해지하고. 몇 번 해지하노, 이거? 예.
저는 이것만 봐도 안 봐도 비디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안 봐도 비디오다. 왜냐하면 전부 건설사마다 이 어떤 건설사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건설사마다 다 브로커가 있었을 거예요.
예, 예, 예. 아, 네네네.
다 조합원들을 꼬셔가지고 저거 해지시키고 우리 넣자, 우리 거 넣자.
우리 거 해달라. 어, 음.
그럼 니한테 혜택을 주겠다 해서 조합원들마다 다 브로커를 다 심었을 거예요.
아,
그래서 각종 브로커와 이해관계 이게 굉장히 많다 보니까 거기에 막 휘둘려 가지고 요렇게 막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아, 예, 예. 음, 음. 아,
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조합과 비상대책위원회의 반복된 갈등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예, 네. 어, 어, 예, 예.
이게 뭐냐면 이쪽 조합이 됐다.
예. 어, 비대위가, 어, 어,
그러면 이쪽 비대위가 생겨. 비대위가 생겨. 그래서 이 비대위가 결국 이 조합을 몰아내고 자기들이 원하는 시공사를 데리고 왔어.
음, 아, 예, 예.
그래서 다시 조합이 돼. 다시 또 비대위가 생겨.
아, 또 여기서
이쪽 비대위가 다시 이쪽 넘어가. 그러면 또 저 시공사 마음에 안 든다. 저 조합 마음에 안 든다. 또 해지시켜버리고 또 선동해서 밀어내고.
또 선동해가지고,
이런 게 한두 번도 아니고 왜 계속 통하겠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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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합원들은 좋게 말하면 좀 순진하거든요.
네네네.
누군가 선동하면 다 넘어가게 돼 있어.
선동이 문제야.
예, 다 넘어가게 돼 있어.
어,
야, 저 시공사 안 좋다.
예, 예.
다른 걸로 바꾸면 우리가 훨씬 더 많은 이익을 볼 수 있다.
음, 어, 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다. 그렇게 선동 안 하겠습니까?
그렇게 하죠.
그렇게 되면 계속 해지하고 또 들어오고 해지하고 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 조합원들의 욕심입니다.
아, 예, 예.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조합원들 욕심이 문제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도 사실은 욕심에 욕심한 게 이분도 깨달은 거예요.
아, 어, 어. 깨닫지. 지금 10년이 넘게 계속 계약했다, 해지했다.
예,
이게 뭔 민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국 이게 조합원들의 욕심이다.
예. 음.
그런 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럼 이 아파트 그러면 분담금이 어마어마하게 빚이 어마어마하게 될 것 같네요.
예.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남양주 이 아파트에 보면은 브릿지론 710억, 이주비 대출 나간 거 벌써 560억.
아, 와,
이게 이자 87억, 수수료 15억 한 게 금융비용만, 이거는 공사비는 다 떠나서 그냥 금융비용만입니다.
어, 와,
어마어마한 거죠. 이렇게 엄청난 손실이 발생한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만 이주비 대출 나갔다. 조합에서 이자나 그 금융비용을 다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러네요.
그래서 빨리빨리 이주하고 빨리빨리 철거해야 된다.
예. 아, 그래요.
그래야 조합의 비용을 아낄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게 이 부분이거든요.
그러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저도 뭐 그동안 뭐 수차례 얘기를 했지만 조합원들이 욕심을 줄이고 조합장이나 조합 임원들이 어느 정도 잘한다 하면은 어느 정도만 해도 그냥 묵묵히 응원을 해줘라 한 게 그런 이유입니다.
예. 네네. 예. 어느 정도만 해도. 예, 예. 응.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예, 예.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예.
더블님, 여기까지가 추적 60분의 이야기고 제가 추적 60분의 그 내용을 조금 곁들여서 설명을 했습니다.
네네. 네. 음. 예, 예.
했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 예.
자, 시공사 선정할 때 그러면 거기에 아예 몫을 받게 계약서를 잘 써가지고 그때 변호사 대거 투입해가지고 시공사 선정되자마자 변호사 대거 투입해가지고 계약서를 꼼꼼하게 적어가지고 해야 되냐.
음, 음, 음. 예. 네네. 네. 예. 네네네. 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런 느낌이네요.
독소 조항이 있는지, 진짜로 나중에 되더라도 공사비 절대 안 올리겠다든지 약속한 거를 전부 다 계약서에 집어넣어서 꼼꼼하게 검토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
예, 예. 어, 어, 어. 그렇죠. 네. 예, 예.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 들죠?
근데 안타까운 게 그렇게 얘기를 하면 시공사들 입찰을 안 할 거예요.
예, 예. 네. 아, 너무 빡빡하게 군다고.
<laughs> 야, 저 조합은 가면 안 되겠다.
어.
야, 우리가 큰일 나겠다.
입찰 아무도 안 하겠네.
입찰 안 할 겁니다. 예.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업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또 얘기하듯이 그냥 브랜드를 봐라. <laughs> 어차피 다 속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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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물에 그 밥이다.
어차피 다 코베어 간다. 비슷하다.
어, 예.
그러니까 그나마 브랜드 좋은 걸 선택해라. 그 말입니다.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브랜드력을 믿고 내가 비록 비용을 조금 더 들이고 분담금을 좀 더 내더라도 브랜드가 좋으면, 그 브랜드 가치가 좋으면 시세로 다 돌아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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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세로 다시 돌아온다. 예, 예.
돌아오니까 그렇게 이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제발 조합원들이 명심해야 될 게 조합에서 무슨 각종 용역을 쓰거든요.
네. 음, 음. 네네.
뭐 설계 용역, 무슨 건축 용역, 뭐 각종 용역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변호사 법무비용 용역, 법무 용역, 그런 용역, 각종 용역들이 많아요.
네, 예, 예. 네네.
그런 거 쓰면은 대부분의 조합은 그런 거 아까워하거든요.
예. 몇 푼 안 되는데.
공사비는 수천억, 수천억이고 조단위 공사비인데 그거 해봐야 뭐 몇십억, 몇억인데 그걸 아까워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거 절대 아까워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거기에 돈을 더 써야 돼요.
어,
예, 변호사비 뭐 변호사 계약서 한 개 검토하는데 2억이다, 3억이다, 5억이다 그러면 조합원들이 화들짝 놀래거든.
음.
계약서 검토하는데 무슨 5억이냐.
화들짝 놀랐는데, 자, 5억 아껴가지고 나중에 추가 분담금 3억씩, 개인별로 3억씩도 맞을 수 있어요.
예. 예.
5억 아껴가지고. 근데 그 5억 10억을 쓰면 나중에 개인당 몇 억씩 혜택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거를 명심해야 돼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조합원들이 온팡 공사비로 다 독박 쓰지 말고 각종 용역에 대해서 정말 잘하는 용역을 선택해서 돈을 좀 더 주더라도 정말 잘하는 용역, 꼼꼼한 거에 그렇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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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 아, 그러네요.
예.
어쨌든,
그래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무슨 문제냐.
네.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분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공사비가 많이 늘어나 버리면 조합원들이 온팡 그 공사비를 다 내야 돼요.
본인이 감당해야 되네.
본인들이 다 감당해야지. 그러니까 추가 분담금이 엄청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조합원 숫자가 작고 일반 분양분이 많다 하면은 일반 분양가를 높여가지고 커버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음. 어, 수익을 취하면 되니까.
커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추가 분담금이 많이 발생 안 할 수도 있어. 재개발 같은 경우는.
네네.
그래서 저는 재건축을 안 합니다.
아, 투자를 안 하시네.
안 하지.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도 재건축은 거의 임장도 안 갔을 거예요.
아, 예. 네네, 맞아요.
거의 임장도 안 가고 재건축은 거의 안 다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질문도 많이 받아. 할타님은 왜 재건축을 안 하시냐 그런 얘기도 많이 받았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저는 안 합니다.
안 하시냐? 어, 어. 예.
예, 리스크가 그만큼 커요.
아, 어,
그래서 제가 투자를 하고 싶다 했을 때 재개발, 저는 재개발 위주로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네. 음, 네네.
재개발도 어떤 재개발 보면 조합원 비중이 엄청 많은 재개발 구역이 있어.
예. 아, 예.
그런 걸 가급적 피하시고, 근데 만약에 그 구역에 입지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러면
예, 예. 예. 네. 어, 어. 아, 아, 미래 가치가 굉장히 좋으니까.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근데 웬만한 입지에 조합원 수가 정말 비중이 높다 하면은 그런 것도 나중에 위험할 수도 있다.
예. 네. 네네.
추가 분담금이 엄청나게 나올 수도 있다.
음, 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 자체가 정말 비쌀 수도 있다.
네네. 음, 그러네요.
그걸 한번 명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재건축 같은 경우도 현재 재건축을 성공한 데를 보면은 전부 다 5층 이하 낮은 층수의 재건축이에요.
네. 네네. 예. 음,
더비치 풀리오 서밋, 거기도 대연비치 아파트였지 않습니까?
예. 예. 어, 예, 예, 예.
거기도 낮았어. 예.
아, 네.
그런데 15층짜리 아파트가 부산에서 15층짜리 아파트가 재건축이 되겠습니까?
예. 예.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 정말 입지가 좋아야 돼. 그 15층짜리 아파트를 재건축하려면 그 땅값에 그 부지에 그 입지가 엄청 좋아야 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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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좋아야 돼.
그래서 지금 대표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데가 삼익비치거든요.
어. 음. 네, 예, 예.
삼익비치 입지는 아시겠지만 바다 한가운데 있어.
예. 어마어마하죠.
<laughs> 거기는 입지가 탑 중에 탑이거든요.
<laughs> 어, 물 위에 떠 있어.
그래서 가능한 겁니다. 그나마 가능한 겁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저한테 내륙 쪽에 15층짜리 아파트 재건축 그거 지금 시행한다고 하는데 사도 될까요?
예. 예.
라는 문의가 많이 오는데 저는 절대 말리거든요.
네. 예, 예.
왜냐하면 고층은 힘들어요.
예.
고층 재건축은 정말 힘들다.
음.
그거를 명심하시고 정말 삼익비치급이 아니면 <laughs> 해운대 바닷가가 착 보이는 정말 진짜 어마어마한 입지가 아니면 고층 재건축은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laughs> 어, 예, 예.
그래서 우리 유튜브에 얘기하는 모든 영상이 <laughs> 전부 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죠. <laughs> 예.
<laughs> 예.
<laughs> 여러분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근데 유튜브에서 보면 제가 이거 힘들다, 이거 어렵다, 이거 하면 안 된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밖에 안 하거든요.
네네. 네. 예. 네거티브네.
근데 저는 사실 중개업자야, 내가.
아, 업자로. 예. 무조건 좋다 해도 안 될 판인데요.
공인중개사거든요. 공인중개사가 이런 말 하는 게 정말 부담스럽거든요.
맞아요.
진짜 부담스러운 겁니다.
네네.
예. 왜냐하면 공인중개사는 한 개라도 더 거래를 해야 되고, 상담이 오면은 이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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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좋다 해서 팔아야 되는데, 내가 이것도 안 좋다 이것도 안 좋다 하는 게, 특히 영상에서 얘기하는 게 정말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럼. 예. 무조건 좋다, 좋다, 좋다 해줘야지. 그래. 예. 예.
근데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
네네. 예.
내가 뭐 성인군자라서 하냐?
어.
또는 내가 정말 정의사도라서 얘기하냐? 그건 아닙니다. <laughs> 저도 돈 좋아하고 저도 뭐 중개 손님들 와가지고 중개하는 거 좋아해요.
네네네.
근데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
그럼요. 예, 예.
이런 거 아니라도 팔 게 널렸거든.
아, 맞아.
<laughs> 좋은 게 널렸습니다.
좋은 거 많은데 왜 굳이?
좋은 게 많은데 왜 굳이 리스크가 있는 거를 제가 권하겠습니까?
그럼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쨌든 여러분들 <laughs> 오늘 영상 참고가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예. 예.
나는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추적 60분 PD님 우리 거 보고 있나? <laughs> 우리 거 되게 보고 참고하고 만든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을 했네요.
저도 느낀 게, 추적 60분 영상 보면 부지에 잡초 자란 거 보고 풀이 무성하네요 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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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우리가 이거거든.
<laughs> 우리 무성하다.
<laughs> 우리가 얘기한 거거든.
우리 써본 건데.
예.
똑같은 말을 또 쓰더라고요.
예. 예.
어쨌든 깜짝 놀란. 예. 어쨌든 요런 일이 많기 때문에 추적 60분까지 예, 나온 게 아닐까 싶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방송 명심하시고요.
예.
꼭 참고하셔서 리스크를 줄이는 그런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좋은 내용으로 팁스, 예, 계속 하실 거죠?
예.
예, 너무 오랜만에 팁스를 하다 보니까 <laughs> 예, 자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